아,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또 어, 제일 SPC 양옥석 에프티님의 조가 어, 연결이 돼 있는데요. 한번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랑 인사하고 하실 거예요, 그러면?
네, 혹시 네, 지금 어디실까요?
네. 저희는 동문시장에 있는 카페에서 여유롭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어제 저희 너무 힘들었었거든요. <laughs> 오늘은 힐링 위주로 갑니다.
아, 그 어제 네, 어제 신발 젖으신 분들도 많다고 하시던데,
저희는 다 젖었어요.
아, 지금 혹시 어, 신발이 지금 젖어 있는 상태일까요?
<laughs> 다 왕창 젖었어요. 말리신 분도 있고 새로 신발을 사신 분도 있고. <laughs>
아, <laughs> flex를. <laughs> 아, 네. 혹시 새로 신발 사신 원우님 한번 연결 가능할까요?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새 신을 축하드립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 젖은 신발은 아, 네네.
잠시만요. 화면
젖은 신발은 그러면 어떻게 됐나요?
아, 그래도 오늘 아침에 드라이 했더니 조금 말라가지고 신을 수 있습니다.
아, 아, 끝까지 그 동행하는 걸로 됐군요. 그 신발이 버려지진 않았네요.
네.
네, 지금 기분은 좀 어떠세요?
왜 버릴 순 없어요. 네?
기분.
아, 기분이요?
기분, 기분, 네.
좋아요. 어제는 비 왔는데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또 화창한 기분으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이게 여, 이 조에도 날씨 요정이 계신 것 같은데 한 분을 뽑아주시죠.
날씨 요정?
누구 때문이다, 이 날씨는.
<laughs>
<laughs> 어, 너무 무서운 표정으로 앉아 계셔가지고.
날씨 요정은 어느 분으로?
<laughs> 어, 요정, 요, 아, <laughs> 네, 그럼 잠시 요정님과
요정이라고 하면 일단
날씨를 안 좋게 하는 요정이라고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혹시 어제 푹 주무셨나요?
아, 네, 저희는 너무 잘 잤습니다.
네, 어제 저녁은 어떤 거 드셨을까요?
네?
저녁 식사.
저녁.
저녁.
아, 저녁 식사 그냥 주변에서 맛있는 생갈비를 또 먹을, 선착순으로 잘 먹었습니다.
아, 네. 저 어제 nice night session 하실 때 혹시 나왔던 이야기 중에 기억나는 게 혹시 있으실까요?
어, 그냥 다 저희 조원들 호흡이 좋아가지고 물 흐르듯 넘어갈 수 있어서 참 좋다라고 서로 이 조원들 만나서 참 좋다는 얘기 많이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남자 원우님이랑도 좀 인터뷰 감, 잠시. 네, 오- 네, 지금 컨디션 어떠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지금 컨디션 최상입니다. 저희 조는 정말 가이드 해주신 대로 일찍 자고 예, 오늘을 위해서 만반의 준비를 했습니다.
아, 네. 약간 눈이 살짝 풀려 보이신데 뭐 어제 뭐 그런 일이 있었던 건 아니겠죠? 피곤해서 이렇게.
아, 네네, 아닙니다.
아, 네, 나 또 혹시 또 이렇게 네, 다양한 음료수에 또 이렇게 주, <laughs> 이렇게 즐기셨나라는 좀 <laughs> 아, 네, 오늘 가는 그 씨피 중에 좀 기대되는 곳 하나 있을까요?
저희 일찍 잤습니다. 열한 시에 잤습니다.
어, 오늘 저희가 지금 이제 비자림 가려고 하고 있어가지고, 네, 비자림, 네, 비자림 그 한 원우님이 이제 다녀오셨는데 너무 좋았다고 추천해 주셔가지고 저희 모두 이제 거기서 산책길 걷는 것에 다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네. 아, 네. 비자림이 지금 날씨에 가면은 아주 최고일 겁니다. 어제도 비가 와서 또 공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저희가 어제 비자림을 가려다가 포기했거든요. 근처까지 갔다가.
아, 그렇죠. 근데 어제는 비가 와서 가- 어제 갔으면 진짜 고생하셨을 텐데 아, 좋은 판단이셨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어, 정말 제대로 리더십 프로그램 이 상황에 맞춰서 이렇게 어, 판단을 내리시고 결정하는 모습이 아, 너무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 옆에 원우님도 한번 인터뷰. 네, 원우님, 어, 뭐 기분 기분 뭐 나쁘시거나 이러시고 아주 좀 약간 표정이 어두우셔서.
잘 안 들려서요.
아, <laughs> 네.
아니면 돌려서 오빠가 들고서 하면 안
본인이
아, 잘 안 들리셔서.
돼요?
네, 네, 네.
잠시만요.
네.
오빠가 들고 하면.
아, 네.
이쪽으로 모으면 더 잘 되네요.
좋습니다. 네,
네, 네, 이제 잘 들립니다.
어제 저녁 식사 저녁 식사 어떤 거 하셨나요?
어제 저녁 식사 저희 생갈비랑 먹었는데 되게 맛있게 먹었어요.
아, 예. 아, 네네네. 혹시 오늘은 어떤 거 식사 좀 계획하고 계실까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동문시장에서 뭐 이것저것 구경하면서 땡기는 거 있으면 다 먹으려고 생각 중에 있어요.
아, 네. 그럼 오늘까지 이 시점으로 볼 때,
먹을 게 되게 많아서 뭐 먹을까 고민 중이긴 한데 보이는 대로 다 먹을 겁니다.
아, 네. 아, 보이는 대로 다 먹을 거다.
네, 네.
아, 네. 정말 그, 그 눈빛의 그 열망이 아주 강하게 느껴졌습니다.
네.
어,
아침부터 든든하게 먹어야 오후에도 바쁠 거라 지금 시장에서 마음껏 먹고 시작할 겁니다.
네네. 아, 알겠습니다. 이게 약간 진짜 즐기는 모드로 이렇게. <laughs> 아, 그럼 지금까지 획득한 점수로 볼 때 우리 조는 몇 등 할 것 같다.
네. 점수는 저희가 뭐 뒤에 있는 것 같은데 지금 호흡이나 이런 건 거의 일 등이에요. 거의 효율적으로 하고 있는 상태라서 이제 안전에 맞춰서 거의 저희는 가성비 갑으로 가고 있어요.
와, 이거 진짜 어, 그 가불기 답을 하셨네요. <laughs> 절대로 제가 반박할 수 없는.
네, 저희 조가 뭐 이따 나중에 발표할 때 보면 뭐 거의 탑으로 가지 않을까.
아, 네. 저희 그 에프티님도 조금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진정한 리더십이 뭔지 보여줄 수 있어요.
저희 그 에프티님 좀 음식 좀 잘 챙겨주고 계신지 좀 궁금한데 여쭤봐도 될까요?
네. 네, 항상 저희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불편하지 않게 챙겨드리고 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카페가 너무 예쁜데요. 우리 그 에프티님 마지막으로 한번 좀 바, 바꿔주시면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사님 지금 컨디션 어떠세요?
어, 최고입니다. 어제 쉬어서 괜찮아요.
아, 네, 어제 많이 또 고생하셨을 텐데 어, 나이트 세션 뭐 하실 때 어려움 없으셨고요.
네, 저희 조는 다 무르르듯이 모든 게 다 잘, 의견이 취합도 잘 되고, 굉장히 잘 맞습니다.
네.
<laughs>
아, 네. 지금 앉아 계신 위치가 그 빛이 너무 좋아서 피부가 아주 <laughs> 무슨 청소년 피부처럼 보입니다.
아하.
아, 네. 어, 정말 오늘의 컨- 그러니까 오늘의 컨디션을 이렇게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오늘 날씨가 정말 좋네요.
끝까지 사고 없이 좀 즐거운 시간으로 유익한 시간으로 마무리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 오늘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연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좋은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지금 어, 동문시장에 나와 계시는 어, 양옥석 에프티님 조와 연결을 했는데요. 네, 계속해서 다른 조들 연결되는 대로 바로 동영상 올려서 어, 여러분들한테 활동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거 하는 이유는 어, 다른 조들이 지금 이 시간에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보여줌을 통해서 비록 우리가 흩어져서 활동하지만 어, 하나된 엠비에이 과정에 어, 같이 일원으로서 활동하고 있다라는 그런 어, 느낌을 그리고 그런 네트워크를 만들어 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좀 많이 관심도 가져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어, 서로 보면서 좋은 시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어, 연결을 마치고 다음 연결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